안녕하세요. 김미량입니다. 음, 오늘도 어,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도 어, 지난번 콜드콜 어, 해서 약속 잡은 자영업자 대표님 오전에 어, 만나고 왔거든요. 네일샵 하시는 젊은 여 대표님이었어요. 그분을 만나서 이제 음, 처음에 인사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어, 나눴습니다. 저는 질문하고 또 그 질문에 맞춰서 대답을 이렇게 또 뭐 잘 해주시더라고요. 어, 왜 네일샵을 하게 됐는지 뭐 그런 이유도 어, 제가 물어봤고 한지 얼마 되었는지 어, 그리고 뭐 좋아하는 거는 무엇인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고 또 그 대표님도 어, 얘기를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이렇게 질문하고 하는 거에서 어, 불편하지 않냐고 제가 질문을 하니까 아, 본인은 어, 전혀 그런 게 어, 없다. 어, 서비스직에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사람 상대를 하는 거고 누구랑 얘기하는 거 좋아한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꺼리낌 없이 대답을 어, 잘 어, 어, 해주셨어요. 어, 그래서 어, 그 여자 대표님을 만나면서 아, 요즘 참 어, 보기 드문 그런 또 어, 젊은 여성분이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만 어, 대체로 보면 여자 젊은 여자분들은 좀 어, 낯선 사람과 얘기하는 거를 어, 꺼려하고 어, 기피하고 전화 통화조차도 어, 하기 힘들어하는 그런 어, 성향의 사람들이 좀 많았는 것 같은데 오늘 만난 이 대표님은 아주 개방적이고 어, 털털한 성격에 음, 새로운 거에 대한 그런 거부감은 어, 없으셨어요. 뭔가를 배우고 싶어 하고 어, 그런 성격이더라고요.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어, 정리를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그거를 터득을 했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한 이십 분 정도? 어, 더 얘기도 할 수 있었는데, 아, 제가 또 뒤에 또 약속이 있는 바람에, 어, 좀 이제 한 이십 분, 이십오 분인가? 어, 얘기를 하고, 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또 대표님도 점심도 드셔야 되고 해서, 음, 그래서, 어, 제가, 어, 여쭤, 어, 물어봤어요. 왜 어제 전화 왔을 적에, 어, 어, 나보고 어, 와도 된다고 약속을 잡아줬느냐. 내가 잡으려고 한 거는 맞지만은 대부분 거절을 많이 하고 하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해서 이제 음, 거절을 하지 않고 약속을 오라고 이제 했느냐 물었을 적에 본인은 어, 거절을 잘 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전화가 왔을 적에는 음, 거절을 많이 하는데 그날은 어, 거절이라기보다는 그냥 아, 만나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어, 들었대요. 어, 그래서 어, 오라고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또 그런 거 보면은 또 그게 또 저와 또 그 대표님과 이렇게 또 만날 운이었나? 어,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표님한테 제가 또 이렇게, 어, 만나, 만나서 서로가 내가, 어, 대표님이 저한테 기인이 될 수도 있고, 제가 또 대표님한테 기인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 어, 약속을 잡아줘서 고맙다. 뭐, 그렇게, 음, 얘기를 하고, 어, 그러면서, 어, 웃으면서 제가 나왔고, 다음에 또, 어, 방문할 테니까 차 한잔, 어, 주세요 하고, 어, 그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대표님들 만나면은, 어, 처음에 콜드콜에서 대표님 만났을 적에는 정말 어색한, 어, 질문과, 어, 대화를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인가라는 거기에 대한 부담감과 어, 힘듦이 참 많았는데, 아, 요즘은 딱 질문 몇 가지를 제가 이제 물어봐야 된다. 그 질문을 어, 가지고 대표님을 찾아가고 하니까 훨씬 예전에 비해서는 제 마음이 음, 그렇게 어, 힘들진 않거든요. 그 질문을 어, 던져서 그 질문에 또 어, 또, 어, 더 들어가는 질문, 또 쪼개는 질문, 또 그 질문으로 또 뭔가를 또 질문을 하게 되고 또 이렇게 되니까 제가 대표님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주고받는 게 좀 예전보다는 좀 수월하다, 어, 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뭐 더 많이 깊게, 깊이 들어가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어, 지난번보다는 좀, 어, 낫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제가 대표님 그런 그런 방식으로 어, 얘기를 나눈 대표님은 지금 음, 세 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대표님께 질문하겠다 얘기를 하고 어, 예, 질문 다 하고 얘기 다 듣고 나면은 어, 오늘까지 얘기까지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했거든요.
어, 그래서 또 그 전에 찾아뵀던 대표님들 만나서도 어, 한 분, 한 분 정도 만나서 다시 찾아가서 또 그 대표님께 또 그런 질문을 하고, 어, 그렇게, 어, 나누고 왔습니다. 그렇게 제가 그런 질문을 하면 대표님들이 되게 좀, 어, 의아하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이 사람이, 어, 어떤, 저, 며칠 전에 또 어떤, 어, 부동산 대표님은, 어, 내가 왜 이런, 어, 지금 무슨 시간인데 내가 이런 질문에 답을 하, 해야 되느냐 하면서 이제 웃으면서 이제 또 그렇게도 얘기를 하시고, 그러니까 내가 그런 질문을 했을 적에, 어, 대표님들은, 어, 이게 뭐지? 라면서 이렇게 조금 이상하게 생각을 하면서도 또 그래도 질문에 답은 또 이렇게 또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또 그런, 그런 것들이 저는 좀 솔직히 조금 우습기도 하고, 어, 어, 사람들이 대답을 나는 물어서 대답을 안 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물론 그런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찾아가갖고 무턱대고 뭐, 뭐, 물으면은 또 뭐 질문 대답에 안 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렇게 또 대답을 이렇게 해주는 거 보니까, 그 나는 조금 속으로는 솔직히 좀, 어, 좀, 음, 기분이 나쁘지 않고 좋으면서도 조금, 어, 좀, 어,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대답을 해주시고 이래 하셔가지고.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어, 이유, 그리고 내가 피씨엠, 일 대일 코칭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다, 어, 영업을 잘해서 돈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때까지 해왔던, 뭐 지금 제가 보험 영업을 한 지 지금 몇 년 됐지만은 그 동안은 정말, 어, 정말 생각하면은 정말 마음이 무거워지는 그런 영업 어, 방식이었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고객한테 어, 무턱대고 어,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어, 얘기, 얘기할 수도 없고 또 그런 그렇게 얘기했다고 들어줄 사람도 없고 또 그런 방식으로 또 계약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인 처음에 뭐 지인 계약으로 뭐 몇 건을 했다 하지만은 그 지인 계약이 계속해서 나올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또 그 고객에게 또 보험에 대해서 겁을 줘가면서 계약하고 싶은 생각도 어, 또 없고, 또 그런다고 해서 또 고객들이 계약을 하지도 않고, 그런 시간을 지내다 보니까 아 뭔가 아, 이런 영업 방식에 대해서 저도 어, 갈급증이 있었고 궁금한 게 있었고, 아 뭔가 배우고 싶다, 달라지고 싶다, 좀 멋지게 한 건을 하더라도 좀 멋지게 계약을 하고 싶다, 전문가로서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어, 생각이 늘 있었고, 그러면서 제가 어, 기회에 또 이런 보험스쿨, 또 비씨엠, 또 아이스강 대표님을 만났고, 그 지금 이런 어, 과정들을 제가 지금 이렇게 배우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제 배우다 보니까, 아, 내가 예전에 했던 방식들이 정말, 아, 너무, 어, 너무 말도 안 되고, 왜 계약이 안 됐으며, 어, 왜, 어, 지금 현재, 어, 또 이렇게 내가, 어, 살고 있나, 어, 라는 그런 생각이, 어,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생각이, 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즘, 음, 영업하러 저희 회사에도 새로운 어, 분들이 많이들 들어오시거든요. 요즘은 어, 보험이, 보험이 뭐 저도 물론 들어올 적에는 뭐 그렇게 힘들게 들어온 건 아니지만 원래 하던 일에서 그냥 업종만 바꿔서 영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근데 지금도 들어오시는 분들도 어, 영업에 아, 쉽게 이제 어, 이 세계로 들어오시거든요. 그, 그분들, 그분들도 이런, 어, 조만간, 어, 이 영업 세계에 대해서 아, 좀 힘듦을 느끼실 거고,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어, 고민도 어, 많이 할 거고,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은 꼭 어, 이런, 음, 뭐, 이런, 뭐, 모임이라든가 강의라든가, 어, 정말 제대로 된 어, 코칭, 어, 사람한테 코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어, 되어서 연결이 되어서 꼭, 꼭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좀 더, 어, 정말 옛날에 보험 아줌마 그런 이미지, 뭐 아직까지 그런 이미지가 크게 뭐, 어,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그런 뭐 더 좋아지거나 그러지는 않았는 것 같거든요. 여전히 그런 이미지는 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 이미지에서 좀 음, 벗어나서 정말 멋지게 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또 어, 이런 기회에 또 한번 어, 교육을 받고 어, 한번 더 성장하고 어, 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좀 뭐, 어, 주섬주섬 이것저것 어, 얘기를 어, 했는데요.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